이미지 도구의 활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상단 아이콘의 이미지 도구를 클릭하면 오른쪽 하단선에 있는 서브 모드의 비교 모드가 나타납니다. 뒤집기 버튼을 차례로 눌러보면 좌우 상하, 좌우 상하 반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비교 모드는 현재 보이는 이미지를 아래에 두고 이미 찍은 이미지나 다른 폴더에 있는 이미지를 불러와 트레이싱 페이퍼처럼 위에 올려놓는 것입니다. 백 원 위에 오백 원 이미지를 올려놓았습니다. 투명도를 조정하거나 비교 위치 그리고 비율 등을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. 지금은 투명도를 조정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. 비교 모드에서 비교의 위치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. 비교 모드의 조정관을 앞뒤로 조정해서 원본과 비교를 할 수 있습니다. 상하 좌우를 이렇게 비교할 수 있습니다. 비교 모드의 조정관을 이리저리 움직이면 그 활용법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. 원래 찍은 파일뿐만 아니고 다른 이미지 파일들도 불러와서 투명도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이미지 도구의 서브 메뉴 가장 아래에 있는 설정 버튼을 누르면 현미경 카메라의 속성을 세밀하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설정 버튼을 다시 눌러보겠습니다. 설정을 클릭하여 카메라 컨트롤 메뉴의 슬라이드 컨트롤을 조정하면 세밀한 이미지의 조정이 가능합니다. 만일 밝기를 조정한다 라고 했을 때 단순히 카메라 컨트롤의 밝기 버튼을 조정하는 것은 어, 큰 의미가 없, 없습니다. 대신 저는 어, 감마값이나 gain값 등을 조정해서 밝기를 올려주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. 채도를 적당히 조정하면 흑백의 이미지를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, 선명도를 올려주면 화면의 디테일이 좀 더 sharpness가 주어져 강렬하게 드러난다는 좋은 점이 있습니다.
Contrast 차가 큰 사물일 경우 밝기를 조정할 때는 밝기를 조절하는 것보다는 감마값이나 gain값, 그리고 후광 보정을 조정하는 것을 권장합니다. White balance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. White balance 버튼 누르면 화면 전체에서 기본이 되는 흰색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디폴트 값은 자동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.